선배, 어제 미국 PCE 지표가 나왔다면서요? 얼마나 나온 거예요?
응, 칠월 피씨이가 전년 대비 이 점 육 퍼센트, 근원 피씨이는 이 점 구 퍼센트로 발표됐어. 시장 예상이랑 똑같았지. 물가가 크게 꺾이지도 급등하지도 않은 거야. 그럼 시장은 금리 인하 쪽으로 본 거예요? 네, 맞아. CME FedWatch 기준으로 구월 이십오 비피, 그러니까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확률이 팔 점 팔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어. 투자자들은 구월 컷은 거의 확실하다는 분위기야.
근데 뉴스 보니까 금리 동결이나 심지어 인상 얘기도 있던데요.
그게 지금 재밌는 부분이야. 한쪽에서는 실업률이 최근 사 점 이 퍼센트로 올라갔으니 금리 내려야 한다고 하고, 다른 쪽에서는 근원 피씨이가 이 점 구 퍼센트로 여전히 높고 서비스 물가랑 관세 때문에 다시 오를 수 있다고 걱정하는 거지. 그래서 시장에선 두 시나리오가 동시에 얘기되고 있어. 그럼 구월 FOMC 결과는 어떻게 예상돼요? 현재 베이스라인은 구월 이십오 비피 인하야. 하지만 그 다음 시월, 십이월에도 계속 내릴지는 앞으로 나올 데이터에 달려있어. 특히 구월 오일 고용보고서에서 실업률이 더 오르고 임금 상승률이 꺾이면 추가 인하 기대가 커질 거고, 구월 십일일 씨피아이에서 근원 물가가 이 퍼센트대 중반까지 내려오면 연속 인하 가능성이 높아져.
만약 물가가 다시 튀면요?
그땐 연속 인하가 아니라 한 번 하고 기다리자는 쪽으로 기울겠지. 근원 인플레가 끈적하게 유지되면 성장주엔 부담이 될 수 있어.
미국 증시는 어떻게 반응했어요?
어제는 지표 발표 이후 기술주 중심으로 조정이 있었어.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, S&P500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, 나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이 퍼센트 하락 마감했지. 시장은 금리 인하 기대를 유지했지만 기술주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어. 금리 인하가 길게 이어지면 나스닥 S&P 같은 성장주 지수에 유리, 반대로 금리가 높게 유지되면 에너지 금융 방어주로 로테이션이 일어날 수 있어. 결국 투자자들은 뭘 봐야 해요? 간단해. 구월 오일 고용보고서, 구월 십일일 CPI. 이 두 숫자가 연속 인하냐, 한 번 인하 후 멈추냐를 결정할 거야. 그래서 앞으로 이 주 동안 시장 변동성도 커질 수밖에 없어. 구독과 좋아요로 계속 경제지표 catch up하자.